오늘의 ACC English. Stumble, stumble, stumble.
오늘은 stumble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떤 뜻인지 알아볼게요.
Don't stumble over your work. Don't stumble over your work.
여기서 stumble은 어떻게 쓰였냐면 오늘 ACC 말씀처럼 걸려 넘어지다, 즉 여러분의 work, 여러분이 일하고 하는 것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세요라는 말은 즉 여러분이 일이 여러분한테 심한 스트레스가 되거나 여러분한테 과로로 인해서 여러분이 몸 마음이 피곤할 수 있잖아요. 스트레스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don't stumble over your work. 여러분의 일 때문에 여러분이 힘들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하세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의 일 때문에 여러분의 삶이 힘들고 시련받고 괴로운 삶을 살지 않게 하세요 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축복받는 삶, 그리고 우리 모두 스트레스가 없을 수는 없겠으나 감사하는 삶으로 살면 그 스트레스가 축복으로 바뀐다고 시은쌤이 얘기합니다.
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Yes, God bless you.